더 벌려. 계속 거기서 벌려고요. 공이 오면 얘 떨고. 앞스윙. 그렇지, 앞스윙. 앞스윙인데 버티컬 당기면서 위로 올려, 위로. 위로. 예? 버티컬 앞으로 위로. 자, 준비. 레디 준비. 자, 출발. 그냥 그 자리에서 떨고. 오케이. 자, 또 떨고. 오케이. 지금 보면 뒤로 빠지잖아.
뒤로.
얘가 뒤로 빠지잖아. 아니야. 여기서 그냥 출발하라. 여기서. 공이 오면, 공이잖아요. 공 뒤에 선에다, 이거 대기. 던져. 공 뒤에 대기.
아,
던져. 그죠? 공이, 자, 내 몸 앞이자, 앞.
네.
앞에서 던지라고. 근데 얘를 스윙하려고 오잖아요. 그럼 타임이 늦잖아요.
아,
여기서 출발. 그죠? 내 몸에서 뒤로 빠지지 말고, 거기서 한번 출발해, 충분해.
네.
자, 출발. 떨고, 기다려. 확. 오케이. 자, 또 떨고. 확. 그지? 그 궤도를 잘 생각하시라고. 자, 떨고지.
네.
놔. 그지? 기다렸지. 그지? 자, 또, 놨지.
음,
기다렸지. 그지?
음.
거기서 요번에는